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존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그리고 채널에서 다루고 있는 종목들을 위주로 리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 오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엘리어트 파동이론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은 이해가 잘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이론과 기타 보조지표, 피보나치 황금비율, 재료들을 이용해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살펴보는 그런 채널입니다. 여러분들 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가스공사예요. 한국가스공사 뭐 특이사항 하 전혀 없습니다. 어, 파동으로 재봐도 C, 일, 이, 얘는 이제 삼일 거예요, 여러분. 근데 삼 파도 뭐 나눠보시면은 뭐 삼의 일, 그리고 뭐 삼의 이, 삼의 삼, 그리고 삼각형으로 삼의 사, 그리고 삼의 오겠죠, 여러분. 그래서 얘는 뭐 더 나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보면 일, 이, 삼이고요. 그래서 얘는 지금 현재 이십일선 잘 타고 가면서 이상이 전혀 없죠. 오늘 또 이제 상승이 다시 나오면서 오십오 일선 위로 도찌 모양으로 살포시 뭐 앉아준 모습이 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얘는 어 삼만 이천오백 원 밑으로 안 내려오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삼만 오천 원을 빨리 넘어야 어 사만 원까지도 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종목별 투자자는 외국인이 일단 삼 일 연속 사주면서 그나마 주가 방어를 좀 해주고 있는 것 같고, 오늘 기관이 좀 팔았긴 했는데 음, 연기금이 계속 주구장창 팔고 있긴 하네요. 그러나 일단 외국인이 좀 주가 방어를 좀 해주고 있는 것 같고, 연기금이나 아니면 기타 기관들이 어, 좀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줘야 얘도 떡상을 좀 하지 않을까, 그래서 세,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 존버를 한다. 뭐 추세에 무너진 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기다려 보시죠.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엑스티입니다. 이엑스티는 이제 매번 어, 리뷰를 할 때마다 그 제목에 절대 안 넣을 거예요. 이렇게 군데군데 숨어 있으니까 어, 찾아보시면 되겠죠. 일단 오늘 큰일 날 뻔했어요. 일단 이십에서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왔죠. 다행히 그것도 어, 보합으로 끝을 내줬습니다. 근데 이제 또 여기서 기타 법인 물량이 좀 나갔어요. 일단 그건 좀 이따 보시고, 차트적으로 일단 어, 안 깼으면 하는 데까지 일단 와버렸습니다. 현재는 뭐 요 정도까지 괜찮은데 원래는 이 박스권 안에서 놀기를 좀 바랬거든요, 여기. 근데 이걸 좀 깨버려서 생각보다 좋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요렇게 또 내려올까봐 솔직히 걱정이 됩니다. 걱정이 되는데 얘는 요렇게 매물대를 계속 처리하면서 올라가고 있어서 음, 나름 어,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따로 보셔도 뭐 씨, 일, 이라면 삼 파, 이제 사 파겠죠, 이렇게. 네, 사 파 한 다음에 오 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종목별 투자, 투자자를 보면, 자, 기타 법인이 오만 구천 주를 팔았습니다. 또 근데 나머지 기관, 뭐 기타 금융, 뭐 투신 다 사고 있거든요. 왜 기금에서 사는지 모르겠으나 일단 개인, 외국인 다 사고 있는데, 개인은요 이 기타 법인 물량이 넘어간 거예요. 거의 넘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기본 물량이 다 더하면 백육십오만 주 정도 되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게 장원테크가 이엑스티를 장외 매도한 개수가 백칠십만 주 정도 돼요. 그래서 얘가 내일도 기법에서 한 오만 주 정도가 나오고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장외 매도한 물량이 기타 법인으로 갔다가 개인으로 뭐 다른 계좌로 갈 수도 있겠죠. 뭐 그런 뇌피셜도 있고요. 아니면 얘가 씨비 물량일 수도 있어요. 그거는 저도 음 제가 주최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고, 일단 씨비라면은 여러분들 어 사 회차가 이천칠백오십일 원인데 지금 여기서 팔았다. 한 백팔십만 주거든요. 어, 얘가 조금만 더 팔리면 백팔십만 주를 이제 파는 거랑 똑같은데, 어, 얘는 좀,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저는 만약 이게 십이 물량이면 이 회차나 삼 회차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회차는 거의 근데 금투로 잡히는데 이게 좀 애매해요, 일단. 그래서 이거는 뭐 이 회차 플러스 사 회차가 섞여 있는지 알 수 없으나 일단 십이가 아니라면 장외매도로 한 금액이 넘어갔다. 근데 주가를 막 떨구거나 막 올리거나 하지 않는 거 보니까 이 물량을 자체를 일단 옮기는 용도로 좀 쓰지 않을까, 뭐 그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네, 어쨌든 제 뇌피셜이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엑스티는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거나 아니면 설 전후로 한번 삼천 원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겠구나 라는 그런 한번, 어, 소설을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엑스티는, 어, 아직까지는, 어, 한번 더 두고 보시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고바이오랩입니다. 고바이오랩은 마이크로바이옴 관련주죠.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얘는 시총이 적정 시총이 얼마인지도 몰라요. 근데 얘를 볼 수 있는 방법은 세레스 테라퓨틱스라고 외국계에 있는, 어, 마이크로바이옴 업체인데 얘가 사, 삼 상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 상이 승인이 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시판이 되면 그때부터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테마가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얘는 아직 뭐 시작도 제대로 안 한 종목 중에 하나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얘는 뭐 고가 뭐 찍었다가 쭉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이 부분에서 그 보호예수가 풀린 물량을 아마 소화를 좀 했을 거예요. 한 오 퍼센트대 물량 정도 소화를 하고, 어, 도찌 모양 나오면서 일단은 그 다음날 오늘 상승을 많이 했죠, 여러분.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음, 이십일선 넘은 게 아주 굉장히 어, 마음에 듭니다. 현재 이십일선을 돌파를 양봉 자체로 몸통으로 해줬기 때문에 얘는 어, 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아마 오전에는 조금 밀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 생각도 하지만 음, 나쁘지 않아요. 거래량 터져주면서 일단 올라완, 올라온 거 좋고, 그리고 뭐 매동 자체도 오늘 기관이 육만 팔천 주나 사, 사면서 어, 주가를 좀 끌어올렸죠. 끌어올린 주체고, 어, 뭐 연기금이 들어왔고, 뭐 투신 괜찮게 들어왔죠, 여러분. 그래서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는 어, 차트가 갑자기 좀 좋아지려고 하니까 어, 끝까지 한번 어, 물리신 분들은 들고 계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바이오랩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나이벡입니다. 나이벡은 오랜만에 파동을 한번 재볼까요? C, 일, 이, 삼이겠죠? 그리고 사 파라고 본다면 얘가 여기서 오가 끝일 수도 있어요. 끝일 수도 있는데 그럼 너무 암울해져요, 여러분. 그래서 오라면 A 다음에 B가 나오겠죠? 근데 여기가 B일까 싶기도 해요, 지금 현재 제 생각은. 근데 여기가 A라면 적어도 삼십팔 점 이 퍼센트라면 사만 원 근처까지는 가줘야 됩니다. 다시 반등이 온다면 그렇겠죠? 그래서 일단은 좀 더 기다려 보시고, 내가 만약에 여기서 사가 끝났다 하면 어, 일단 오의 일 파, 오의 이 파, 그리고 여기를 오의 삼 파, 그리고 요렇게 오의 사 파 한 다음 오의 오 파가 나오겠다라는 저희만의 희망 회로겠죠, 요게. 그리고 얘는 일단 오늘 차, 오늘 캔들로만 봐도 구름이 아직 존재하고, 그리고 특히나 어, 양봉에 반을 뚫지 않았으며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문제가 전혀 되지 않는다. 또 오늘 종목별 투자자는 음, 그냥 뭐 쏘쏘 개인만 샀고 나머지 투자 다 팔고, 근데 큰 양은 아니고 이 정도면은 뭐 괜찮습니다. 오늘 지수도 별로 안 좋았는데 이 정도면은 어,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 나이벡, 나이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우조선해양입니다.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약간 구름을 침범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한 지금 요 저항대죠, 여러분. 저항대를, 아, 지지대죠, 지지. 지지 부분을 일단 거의 넘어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 부분을 제발 좀 잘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바라는 시뮬레이션은, 어, 시나리오는 요렇게 이렇게 단기적으로 삼각형 수렴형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까지 나온 다음에 다시 여기서 밑변을 뚫어주면서 상승이 크게 나오는, 일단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얘는 일단 어, 캔들 자체는 거의 이제 윗꼬리 아랫꼬리도 꼬리도 없이 그냥 주구장창 내리기만 하면서 어, 끝이 났어요. 그래서 솔직히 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마루보주, 음봉 마루보주가 나온다는 거는 어, 더 내릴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러나 어, 이미 존버하기로 한 거, 어, 대우조선해양은 어, 합병될 때까지 일단 들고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대우조선해양은 파동으로 마지막으로 보면 C 일, 이, 삼, 그리고 이렇게 사, 오다. 근데 지금 오가 여기서 끝나면은 미달형이겠죠. 근데 미달형은 거의 안 나온다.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이랑 그렇게 큰 거리가 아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대우조선해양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